새해 첫 주일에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설교의 기초가 되는 본문만 읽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내어서 17장 전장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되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믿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모든 일에 큰 믿음을 가지시고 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조금 전에 읽은 본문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 이기는 내용입니다. 다윗의 말을 들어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하찮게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를 과소평가하거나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그의 실체를 제대로 파악하고 제대로 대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만용에서 나온 허세가 아니라 믿음에서 나온 담대함입니다. 골리앗에 대해서 어떻게 말합니까? 32절 그를 인하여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골리앗을 어떻게 지칭합니까? 36절에 사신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가 거인인지 장수인지는 다윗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사자와 곰도 내 손에 죽었습니다. 골리앗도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될 것입니다. 나를 사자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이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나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이런 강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확신대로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확신이 필요합니다. 기도할 때도 이런 확신이 필요하고 생활할 때도 이런 확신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하고 가로막는 적들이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믿지 않는 가족들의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불법과 편법을 강요하는 사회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단과 사이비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이 시대의 사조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온갖 유혹과 핍박들이 있습니다. 골리앗의 외침과 같은 이런 세력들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레 겁을 먹고 포기하겠습니까? 당시 이스라엘 군대 병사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대적을 하찮게 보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믿음, 패배적인 믿음, 포기하는 믿음으로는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 있습니다. 그 불신앙의 벽이 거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내 남편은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야. 말이 먹히지 않아. 그렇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골리앗이 거인인 것은 사실이니까요. 그러나 그것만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골리앗을 여러분과 비교하지 마세요. 주눅듭니다. 하나님과 비교하십시오. 그러면 잽도 안 됩니다. 인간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기침만 한번 크게 해도 고꾸라질 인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려고 가시지만, 그러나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할 때 군병들이 파견되었는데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예수를 찾는다. 내디라 하니까 군대가 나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기도하면 12영 캠프 더 되는 영을 하나님께서 보내사 능히 그들을 무찌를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어떻게 성경이 이루어지겠느냐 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기 위해서 순순히 끌려가신 것이지, 혹은 예수님 아니라 천사 하나라도 18만 5천 대군을 하룻밤에 멸하시는 분 아닙니까? 믿지 않는 가족의 악함이나 교만함을 너무 크게 보지 마세요. 그의 완악함이나 굳은 마음도 크게 여기지 마세요. 견고한 진을 너무 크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그런 것들은 아주 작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태산처럼 크게 보면 문제는 좁쌀처럼 작게 보입니다. 지금 남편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이해하지 못하고 반대하고 방해한다 해서 절대로 믿음에 손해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휘둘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십시오. 여러분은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잘 들으셔야 합니다. 사람을 상대하고 다투고 이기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적은 사람이 아니고 우리의 적은 그를 장악하고 있는 귀신입니다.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악성과 악습입니다. 사람은 사랑하고 위하여 기도하고 도와주십시오. 그러나 귀신과는 절대 타협하지 마세요. 물러서지 마세요. 그래야 여러분이 살고 남편도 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먼저 구원하시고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먼저 낙심하고 포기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의 남편이 가지고 있는 문제보다 훨씬 더 큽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엄청납니다. 죽은 자도 살립니다. 죽은 행실에서도 살립니다. 그렇게 능히 하십니다.
질병이나 가난, 기타 인생의 어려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문제들이 여러분을 압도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 문제들을 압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어려움에서도 우리를 능히 건지시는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 예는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셨죠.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주셨습니다. 진 사면에 내렸는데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습니다. 그런데 자꾸 먹다 보니까 욕심이 났습니다. 탐욕을 품었습니다. 정말로 자기들에게 필요하면 기도하여 간구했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렇게 하지 못하고 원망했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요즘 말하면 내가 세상 생활할 때 더 잘 나갔다. 고기가마 곁에 있을 때가 좋았다. 그런 말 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슬프고 또 아팠을까요? 그들에게 애굽에 있을 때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말은 고기가마 옆에 가면서 뭐 나무 갖다 주고 불 떼고 심부름 했겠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국고성을 쌓았죠. 깔려 죽거나 다친 사람도 많았습니다. 집도 안 주고 벽돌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농사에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그 고생하고 신음하는 소리가 하늘에 사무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의 고통을 보시고 지도자를 보내어 그들을 구하여 내셨는데 그 은혜를 감사하기는커녕 이제 살만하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만나 싫다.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한다. 우리 같으면 배은망덕한 인간들이라고 진멸해버리겠죠. 그러나 자비하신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의 소원대로 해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이 코에서 고기 냄새 싫어할 정도로 많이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질문합니다. 물론 믿음 있고 훌륭한 지도자지만 하도 반역하고 배역하고 원망하는 백성들 틈에 사니까 하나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 사막에서 어디서 그런 고기를 구하겠습니까? 하늘에 창을 내신들 되겠습니까? 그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내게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내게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그러시고 하늘에서 메추라기를 비같이 내려주셨습니다. 우리 생각이 어렵지만 뭐 사람이 꼭 그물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바람을 이렇게 강하게 불게 하시고 또 이쪽에서 강하게 불게 하시고 막 뭐라고 오면 금방 오는 거예요. 방법은 하나님께 많이 있습니다.
또 성경에 읽다 보면 중간쯤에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하다가 돌아와 성전을 건축할 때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공사를 주관하는 스룹바벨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스가랴 4장 6절에서 7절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랬어요. 큰 산, 마치 장애물과 같은 큰 그런 것도 네가 뭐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백성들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을 때 그들은 성전을 완공할 수 있었습니다. 방해하는 세력들이 집요하게 방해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다 극복하고 성전을 완공하게 하셨습니다. 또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변화산 위에 계시다가 산 아래로 내려왔을 때 귀신 들린 아들을 둔 한 아버지가 달려와 자기 아들을 낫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들이 지금까지 귀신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고 죽을 고비도 많이 넘겼는데 이 귀신이 아들을 죽이려고 어릴 때부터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지고 그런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발 무엇이든지 할 수 있거든 좀 고쳐주세요. 그렇게 절규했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좋은 말이죠? 따라합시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왜 따라하냐는 건 좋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어려움 만났을 때 여러분의 속에서 이 말씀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 맞다. 그렇지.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이렇게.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실 때 그때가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악하고 더러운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귀신이 나갈 때 마지막 발악을 하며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가는데 마치 아이가 죽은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일어났습니다. 온전한 정신으로 앉아 있습니다. 완전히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시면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속에 이런 말씀들을 찾아서 많이 읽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암기하십시오. 그러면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커집니다. 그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면 승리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을 압도합니다. 그걸 묵상하고 생각하고 밤새도록 걱정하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문제는 여러분을 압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문제를 압도하십니다. 문제를 크게 보지 마세요. 자신의 연약함도 너무 바라보지 마세요. 그러면 주눅들고 위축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크게 보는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